이 단원 칠 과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교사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과 제목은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학습 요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복을 약속하셨어요. 입니다. 학습 목표는 내가 복의 통로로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보고 실천한다 입니다. 학습 진행은 경청이, 믿음이, 다짐이, 그리고 꼭꼭이 부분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칠 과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의 통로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학생들도 하나님께서 복의 통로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복의 통로의 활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칠 과 교사형 설명 경청의 부분입니다. 맨 처음에 제목을 손유희로 배워봅니다. 아브람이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처음에는 작은 복이었지만 나중에는 큰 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작은 통로와 크게 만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그림자로 앞면을 보여주고 뒷면에 있는 성경 스토리를 읽어줍니다. 질문과 정답을 통해서 성경 이야기를 다시 한번 기억하도록 합니다. 교사형 설명 믿음이 부분입니다. 믿음이는 워크북 활동을 진행합니다. 칠과 워크북 활동은 스티커 붙이기와 친구를 축복해주는 활동입니다. 먼저 사랑해 축복해 그리고 음표 스티커를 붙이고 음원을 통해서 친구야 친구야 너를 축복해 음원을 들으면서 같이 부르도록 합니다. 이 음원은 하나바이블 홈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워크북 활동은 교사형 사십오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믿음이 홈워크북 소개 부분입니다. 앞면에 있는 성경 이야기를 읽고 뒷면에 있는 복의 통로 실천하기를 가정에서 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활동 후에는 확인 스티커를 붙이고 또한 큐알을 통해서 복습 활동하면 되겠습니다. 다짐이 꼭꼭이 부분입니다. 먼저 이 단원 암송 손유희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마침 기도로 모든 활동을 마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꼭꼭이 가정 연계 부분은 가정에서 홈워크북 활동을 하고 이 단원 찬양과 암송 chant를 큐알을 통해서 복습하면 되겠습니다. 칠과 앱도 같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모교육 자료도 가정 심방을 하실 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과 아브라함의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학생용 설명 부분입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학생용 워크북 활동은 스티커를 붙이고 친구를 축복해주는 활동입니다. 스티커가 필요하고요. 칠과 음원이 필요합니다. 칠과 음원은 하나바이블 홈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티커를 붙이고 피아노를 치는 흉내를 내면서 음원을 들으면서 같이 불러보는 활동을 합니다. 완성된 모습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정의 홈워크북 활동은 앞면에 있는 성경 스토리를 읽고 뒷면에 있는 연계 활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복의 통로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 활동을 각 가정에서 실천해 보면 되겠습니다. 실천을 한 후에는 실천 스티커를 붙여주고요. 실천 스티커가 다 완성된 후에는 나의 확인과 부모님 확인란에 확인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찬양과 암송을 큐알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완성된 후에는 교회로 가져와서 선생님 확인을 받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공과 시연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칠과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